우리 엄마 아빠가 유일하게 어려워하고 의지하던 사람이 우리 언니였단 말이야. 나야 뭐 누가 봐도 우리 부모님 딸이지만 우리 언니는 우리 집 별종이었거든. 얌전하고 착하고 순하고 그랬어. 그런 언니랑 결혼한 사람이 우리 형부야. 근데 갑자기 언니가 아프고 죽고 그러면서 언니한테 주던 사랑이 그대로 형부랑 조카들한테 옮겨갔어. 나야 뭐 내 눈 자식이고 얼른 치우고 싶은 자식일 뿐이니까.
무슨 말을 그렇게 해.
부모가 자식 다 똑같이 사랑한다는 말? 나 그거 안 믿어. 가능하다고 생각하지도 않고. 나 서운하다고 너한테 하소연하는 거 아니야. 그냥 우리 부모님 그런 분들이야. 근데 우리 형부가 재혼하고 나가면 이제 정말 나뿐인데 내가 그 빈자리를 채워줘야 할 거 아니야.
진주야, 너가 누구 자리 채우거나 대신할 순 없어. 너는 그냥 장진주인 채로 있어주면 돼.
언니가 있을 땐 언니가 있으니까, 형부가 있을 땐 형부가 있으니까 그냥 내 맘대로 살았는데 이제 그러면 안 될 것 같아. 내가 차근차근 우리 부모님 설득시킬게. 그렇게 하면 안 될까? 나 차키랑 카드도 아빠한테 스스로 돌려줬어. 그것만으로도 우리 부모님 무슨 뜻인지 아실 거야.
그래서 분식점에서도 계속 일할 거야?
어? 그거 어떻게 알았어?
일기장 나보라고 쓴 거 아니야?
KBS.